세상엔 말이죠. 갑자기 연락 끊긴 친구가 문 앞에 짐 들고 나타나는 일도 있습니다. 반가운 얼굴이라고 방심했다가는 그날로 집안이 뒤집어지죠.
선아야, 나 여기까지 왔다. 문 좀 열어봐. 짐이 너무 무겁다니까.
목소리만 들어도 알았다. 은희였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거의 30년 만에 SNS에서 우연히 연락이 닿았고 두세 번 안부 주고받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집 앞까지 찾아온 거였다. 선화는 맨발로 현관까지 뛰어나가 문을 열었다.
너 이게 뭐야?
보라색 바퀴 캐리어에 배낭, 양손엔 종이 봉투까지 들고 있었다. 선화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보자 은희가 웃으며 말했다.
내가 너한테 너무 갑자기 왔지. 근데 선아야, 나 지금 갈 데가 없어. 며칠만 아니, 한두 달만 살아도 돼?
말끝이 좀 이상했지만 선화는 거절하지 못했다. 원래 그런 사람이었다. 물 들어오면 문 열어주는 성격. 은희는 집 안으로 들어오며 신발부터 벗고 마치 자기 집인 듯 걸어 다녔다. 선화는 머리를 감고 나와보니 은희가 냉장고를 열고 음식을 찾는 듯 했다.
너 배고팠구나. 잠깐만. 내가 뭐 좀 꺼내줄게.
아니야, 내가 할게. 예전엔 내가 너 도시락도 싸줬잖아. 기억나? 그때 너가 좋아하던 고추 참치 아직도 있더라.
은희는 당연하다는 듯 김치를 꺼내 김치찌개를 끓이기 시작했다. 문제는 그날부터 매일 그랬다는 거다. 선화가 일하러 나간 사이 은희는 빨래를 하고 옷장을 열고 욕실에 자신의 화장품을 놔뒀다. 하루 이틀은 불편했지만 참고 넘겼다. 그러다 셋째 날 결정적인 장면을 보게 됐다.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선화는 설거지를 하려고 주방에 갔다가 은희의 핸드폰에서 흘러나오는 통화 소리를 들었다.
응, 오빠, 나 여기 잘 왔어. 걱정 마. 그 여잔 아직 아무것도 몰라.
그 여잔?
순간 선화의 손에 들린 그릇이 미끄러져 깨질 뻔했다. 은희는 황급히 거실 쪽으로 와서 휴대폰을 끄고 웃으며 말했다.
아, 선아야. 미안. 회사 사람인데 내가 핸드폰으로 싸우고 있었네.
회사 사람?
선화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날 밤 은희는 선화의 안방에서 잤다. 이유는 단순했다. 소파가 허리 아프다고, 침대에서 자겠다고. 그러다 혼잣말처럼 한마디 덧붙였다.
너 남편 이번 주에도 안 내려오지? 그 방 어차피 비잖아.
그 순간이었다. 선화는 그제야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다. 냉장고 속 반찬이 줄고 있었고 화장실엔 누군가 남긴 면도기 같은 게 슬그머니 자리 잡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선화는 출근길에 남편 명호에게 전화를 걸었다.
오빠 이번 주는 언제 내려와?
아마 이번 주는 힘들 것 같아. 병원에 계속 환자가 많아서.
명호는 서울에서 수의사 일을 한다고 했다. 매번 야근과 당직을 이유로 평일엔 집에 오지 않았고 주말에도 뜸해졌다. 그날 밤 선화는 남편의 SNS 계정을 들어갔다. 비공개로 되어 있었지만 얼마 전 은희가 같이 앉아 있을 때 비밀번호를 말한 적이 있었다. 그 계정의 다이어리에 올라온 글, 오랜만에 셋이 밥 먹으니 좋다. 우리 가족하며 사진이 하나 있었다. 주방 테이블에 앉은 여자와 아이, 그리고 명호. 여자의 옆모습을 보고 선화는 숨이 턱 막혔다. 은희였다. 분명히 은희였다. 은희는 아무렇지 않게 그날도 선화의 부엌에서 된장국을 끓이고 있었다. 하지만 선화는 전날 밤 본 사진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우리 가족이랑 밥 먹기 좋은 날, 은희, 아이, 명호. 그 사진 속 부엌은 서울 구로구 쪽 아파트였다. 가스렌지 옆에 붙은 자석, 벽에 타일 무늬까지 기억났다. 선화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핸드폰에 있던 남편 위치 공유 앱을 열었다. 결혼 초기 밤늦게 귀가하는 명호에게 자주 연락이 안 되던 시절 만들어둔 거였다. 한동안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앱은 아직 작동 중이었다. 서울 구로구 오류동, 정확히 사진 속 그 아파트였다. 그날 오후 선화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공방문에 폐업 정리 중이라는 종이를 붙였다. 그리고 서울행 기차를 탔다. 무작정 명호를 만나러 간다기보단 그냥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 오후 7시 40분 그 아파트 앞 담배 하나 물고 나오는 여자가 있었다. 붉은 생머리, 플라워 원피스. 그 여자가 선화를 보더니 갑자기 웃었다.
야, 너 여기까지 왔어?
선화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동안 아무 말 안 한 이유를 묻고 싶었지만 그보다 먼저 드는 건 기묘한 충격이었다. 은희는 진짜 거기 살고 있었다. 은희는 벽에 등을 기대고 팔짱을 꼈다.
명호 오빠 방금 나갔어. 너 만나러 가는 거 아니야? 그냥 요즘 좀 이상하더라. 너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무슨 소리야 그게?
선화가 묻자 은희는 핸드백에서 무언가를 꺼내 건넸다. 혼인신고서 사본이었다. 신고인 오은희, 피신고인 김명호. 주소는 오류동 아파트. 신고 날짜는 3년 전이었다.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다. 선화는 벤치에 털썩 주저앉았다. 손에 들고 있던 사본이 바람에 흔들렸다.
너 장난 아니야? 우리 오빠. 나랑 결혼한 사람인데?
선화는 말문이 막혔다. 은희는 오히려 짜증난 표정으로 말했다.
야, 나도 몰랐어. 너랑 계속 연락하고 있었는지. 오빠가 말 안 했어. 나도 최근에야 너 있는 거 알았어.
그러더니 갑자기 목소리를 낮췄다.
근데 너 혹시 진명이 누구 거야?
왜?
그 질문에 선화는 등골이 서늘해졌다. 나중에 보면 안다. 그 사람 너한테도 보험금 내고 있었을걸. 은희는 그렇게 말하고 안으로 들어갔다. 선화는 가만히 앉아 문을 바라봤다. 그리고 곧이어 명호가 걸어왔다.
여긴 어쩐 일이야?
명호의 얼굴은 당황보다 피곤에 가까운 표정이었다. 선화는 아무 말 없이 손에 쥔 혼인신고 사본을 내밀었다.
은희랑 이거 진짜야?
명호는 그걸 본 순간 말없이 눈을 감았다. 길게 한숨을 내쉬고는 말했다.
미안하다. 그땐 진짜 어쩔 수가 없었어.
뭐가 어쩔 수가 없었는데.
그냥 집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 집이 은희 명의로 돼 있어야 대출도 되고 복지 혜택도 받을 수 있었거든.
그러니까 날 그냥 보험용으로 남겨둔 거야?
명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서울에서 그런 일이 벌어진 다음 날 아침, 선화는 혼자 강원도로 돌아오지 않았다. 명호가 중간에서 오해 풀자며 은희와 셋이 다시 집으로 내려왔고, 은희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주방에 서 있었다. 전날 봤던 혼인신고서와 명호의 침묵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지만 선화는 일단 집과 서류부터 다시 확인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열차에서 내려 집까지 오는 동안 선화는 단 한마디도 내뱉지 않았다. 가방끈만 움켜쥐고 신발 바닥 소리만 내며 걸었다. 문을 여는 순간 은희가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다.
왔어? 어휴, 고생 많았다. 근데 나 그 소파 쿠션 좀 바꿔놨어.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
그 목소리에 선화는 아무 말 없이 안방으로 들어갔다. 가방을 내려놓고 서랍을 열었다. 세 번째 칸 깊숙이 넣어둔 서류철, 그 안에 부동산 등기부등본이 있었다. 이 집 명의는 여전히 자신의 이름이었다. 그리고 그 아래쪽 보험 계약서도 있었다. 피보험자 김선화, 수익자 김명호, 또 한 장. 다른 보험 증권에는 피보험자 김명호, 수익자 오은희. 서류들을 바닥에 늘어놓고 선화는 한참을 앉아 있었다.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설명해주는 사람은 없었고 다만 본인의 이름과 사인이 곳곳에 있었다. 그날 밤 선화는 거실에 나와 은희 앞에 앉았다.
이 집 명의 내 이름인 거 알지?
은희는 슬며시 웃었다.
알지. 너 공방하려고 전세 끼고 산 거잖아. 그때 명우 오빠가 중간에서 말해줘서 가능했다며?
선화는 서류 한 장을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놨다.
보험 수익자 네 이름이더라.
은희는 잠시 정적을 깨지 않았다. 그러다 리모컨을 눌러 TV를 껐다.
너 그거 너가 알면 좀 곤란한데?
왜?
그건 나랑 명우 오빠랑 계약한 거니까 너랑은 상관없는 일이지.
상관없다고?
선화의 손이 떨렸다. 말끝이 올라가려는 걸 억지로 눌렀다.
너 이 집에 들어온 것도 계획된 거였지?
은희는 코웃음을 쳤다.
야, 너 아직도 세상 그렇게 순하게 사냐? 남편이랑 살고 있다가 친구 불러들였으면 눈치라도 챘어야지.
선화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내일까지 나가. 안 나가면 신고할 거야.
아, 나가라고? 누가 보면 내가 주인이래. 그럼 명우 오빠랑 다시 얘기해보자. 이 집 대출 서류 누구 명의로 돌렸는지.
은희는 핸드폰을 꺼내 명호에게 전화를 걸었다.
오빠, 나야. 선아가 지금 나 내쫓겠대. 내가 살던 집에서.
선화는 그 모습을 지켜보다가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리고 바로 구청 홈페이지에 접속했다. 부동산 등기 정보 열람 요청, 복지 수급자 조회 신청, 그리고 허위 혼인 신고 여부 검토 신청까지. 그녀는 책상 서랍에서 칼라 잉크 프린터를 꺼냈다. 모든 문서들을 스캔해 저장했다. 다음 날 구청과 동사무소, 지자체 상담센터까지 갈 생각이었다. 그날 밤 문 밖에서 은희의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야, 너 진짜 이럴 거야?
선화는 대답하지 않았다.
너 혼자 여기서 계속 살 수 있을 것 같아?
대답 없었다.
명호 오빠가 날 택하면 어쩔래? 너는 진짜 아무것도 모른 채 이용당한 거야.
문 앞에 무언가 툭 하고 떨어졌다. 은희가 방 앞에 자신이 신고 있던 슬리퍼를 벗어놨다. 밤 11시가 넘은 시각, 선화는 거실 불도 켜지 않고 주방 의자에 앉아 있었다. 은희는 아까부터 방 안에 들어간 채 문을 잠가버렸고 집 안은 고요했다. 그런데 문 밖에서 인기척이 났다. 두 번, 세 번, 노크 소리.
누구세요?
나야. 명호야.
선화는 문을 열지 않았다. 조용히 걸터 앉은 채 문 앞으로 목소리를 뱉었다.
왜 왔어? 이 시간에.
나 얘기 좀 하자.
은희 자는 거지?
선화는 문을 열지 않고 주방으로 돌아와 냉수 한 잔을 마셨다. 명호의 발소리가 현관 앞에 서 있었다.
오빠, 돌아가.
잠깐만. 선화야, 나 지금 머릿속 정리 다 됐어. 너한테 솔직하게 말할게.
선화는 한숨을 내쉬고 문을 열었다. 명호는 땀에 젖은 와이셔츠 차림으로 서 있었다.
들어와.
명호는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와 소파에 앉았다. 둘 사이엔 묘한 정적이 흘렀다.
은희랑 왜 그랬어?
선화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명호는 입술을 한번 깨물더니 고개를 숙였다.
처음엔 그냥 좀 도와주려 했어. 은희가 이혼하고 나서 살 곳도 없고 자기도 불안정하다고 해서.
근데 왜 혼인신고까지?
그거는 나도 생각 없었는데 은희가 복지 혜택 받으려면 혼인관계 증명이 필요하다고 하더라. 잠깐만 하자고 했어. 나중에 정리하려고 했고.
잠깐만 할 혼인신고가 어딨어. 오빠, 이건 사기야.
선화는 테이블에 등기부등본을 펼쳤다. 그 옆엔 보험증권도 같이 놓여 있었다.
이 집 담보 대출 내 이름으로 돼 있고 내가 갚고 있어. 근데 보험 수익자엔 왜 은희 이름이 있어?
명호는 고개를 숙인 채 대답하지 않았다.
너 진짜 내가 그냥 바보처럼 보여?
명호는 자리에서 일어나려다 주저앉았다.
선화야, 나도 나쁜 놈인 거 알아. 근데 은희가 요즘 이상해. 너한테 일부러 접근한 것 같아.
이제 와서?
나 너랑 다시 시작하고 싶어.
선화는 웃음도 안 나오는 얼굴로 명호를 쳐다봤다.
웃기지 마. 오빠는 지금 여기 다시 들어올 자격도 없어.
그 순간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은희가 방에서 나와 거실을 보고 있었다.
둘이 뭐 하는 거야?
명호가 자리에서 일어나려다 다시 앉았다.
은희는 팔짱을 끼고 천천히 다가왔다.
이 시간에 와서 설마 화해하자고?
선화는 고개를 들었다.
너야말로 왜 아직 여기 있어? 이 집 내 이름으로 돼 있잖아.
너 혼인신고만 했지. 재산권은 없어. 은희는 비웃었다.
그래서 나가라고? 오빠가 누구 손을 잡을지 지금은 모를걸?
명호는 머리를 감싸쥐었다. 그리고 한마디도 하지 못한 채 소파에 주저앉았다. 은희는 식은 웃음을 지으며 선화를 내려다봤다. 명호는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선화는 두 손을 맞잡은 채 주먹을 꽉 쥐고 있었다.
이런다고 끝나는 거 아니야. 어차피 갈 데 없는 사람 안 내보낼 거잖아.
그 말에 선화는 조용히 일어났다. 식탁으로 가서 물을 한 잔 따라 마신 후 침착하게 입을 열었다.
명호 오빠랑 얘기 끝나면 나가. 여기 너 있을 자리 없어.
은희는 뒤로 한 발 물러났다. 그러더니 눈을 깔고 한마디 툭 내뱉었다.
나 임신했어.
거실에 정적이 흘렀다. 명호가 고개를 번쩍 들었다.
뭐?
오빠 아이야. 지금 막 병원 다녀왔어. 4주차야. 아직 확인서 못 받았는데 확실해.
선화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그 말이 진짜든 아니든 이미 그 말 하나로 균형이 무너진 느낌이었다. 명호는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방을 한 바퀴 돌더니 벽에 기대어 한숨을 길게 쉬었다.
오빠, 이건 책임져야 돼. 나 혼자 못 키워.
선화는 조용히 앉아 있었다. 감정이 너무 복잡해서 말이 안 나왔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다.
오빠, 이 상황이 말이 된다고 생각해?
아니.
근데 넌 지금 아무 말도 못 하잖아. 애기 생겼다니까 그 말에 다 묻히잖아.
명호는 눈을 질끈 감았다.
내가 진짜 멍청했다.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선화는 눈을 감고 고개를 저었다.
아니, 알았어야지. 한 집에 두 여자를 들여놓고 지금 애기까지.
은희는 거실 가운데로 나섰다.
선아야, 나도 너한테 미안해. 근데 이건 이제 어쩔 수 없어. 사람이 생긴 건데 이건 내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니잖아?
그 목소리는 미안하다기보다 당당했다. 선화는 천천히 명호를 쳐다봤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둘 다 데리고 살 거야?
그 말에 명호는 말없이 뒷목을 감쌌다.
선아야, 내가 잠깐 생각할 시간 좀 주면 안 될까?
은희는 그 말에 코웃음을 쳤다.
생각할 시간? 그럼 나랑 애는 어디서 자? 선아네 방은 너네 부부방이고 나는 뭐, 이 집 하숙생이야?
그 순간 선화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둘 다 나가. 둘이 같이 나가. 이 집은 내 이름으로 돼 있고 더럽혀지기 전에 치우고 싶어.
은희가 팔짱을 풀고 다가왔다.
진짜 이럴 거야?
진짜야.
명호는 아무 말 없이 거실 중앙에서 멈춰 섰다. 그리고 조용히 가방을 들었다. 은희도 따라 나섰다. 그렇게 둘은 조용히 현관문을 나섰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또렷하게 들렸다. 선화는 다시 조용한 거실에 혼자 남았다. 가스레인지에 켜둔 주전자가 끓고 있었지만 물이 넘쳐도 불을 끌어가지 않았다. 사람이요, 선택은 순간인데 책임은 평생 갑니다. 그런데도 꼭 틀린 길인 줄 알면서도 그리로 가는 사람들 있지요. 그게 욕망인지 미련인지 아니면 그냥 도피인지. 명호는 그날 새벽 터미널 첫 차를 탔다. 선화의 집을 나와 곧장 서울로 올라갔다. 가방 하나 들고 주머니엔 몇 장의 서류 복사본만 들었다. 은희는 서울 오류동의 오피스텔에 혼자 있었다. 명호가 문을 두드리자 금방 문을 열었다. 민낯에 후드티 차림이었고 얼굴은 퉁퉁 부어 있었다.
왔어?
말없이 안으로 들어간 명호는 들어서자마자 소파에 주저앉았다. 은희는 무표정한 얼굴로 물었다.
선화는?
내가 나왔어.
아무 말 없이 잠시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은희는 주방으로 가서 물을 한 잔 따라오더니 명호 앞에 내려놨다.
정리한 거야?
아니, 그냥 나왔어. 계속 같이 살 순 없으니까.
은희는 테이블에 앉아 손톱을 뜯었다. 눈빛은 가라앉아 있었지만 그 속엔 묘한 기대가 섞여 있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할 건데?
명호는 그 말에 대답하지 않았다. 테이블 위에 손을 올려놓고 침묵 속에 허공을 바라봤다.
애기 지우고 말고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 아니지. 근데 나 지금 통장 잔고 12만 원이야.
그래서 나보고 혼자 키우란 소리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러면 대답을 해. 나한테 올 건지 아니면 그냥 도망칠 건지.
명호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너한테 갈게. 책임질게.
은희는 그제야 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소파 옆으로 와서 명호 옆에 앉았다.
정말 나 사랑해서 온 거 맞지?
명호는 말없이 은희의 손을 잡았다. 하지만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그날 밤 은희는 명호에게 그동안 숨겨온 사실을 하나 더 꺼냈다.
있잖아. 혼인신고 말고도 나 사실 여기 오피스텔도 대출 돌려막기 했어. 너랑 같이 있으면 그거 해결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
뭐?
그냥 알아둬. 너 혼자 도망 못 가게 미리 묶어두는 거야. 너도 날 묶었으니까.
명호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 순간 은희의 눈동자가 작게 흔들렸다. 그 속엔 확신이 있었다. 이 남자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사람이요. 당한 만큼 되갚아주고 싶은 게 인지상정이지요. 근데요, 진짜 무서운 복수는요, 감정이 아니라 증거로 하는 겁니다. 감정은 식지만 기록은 안 없어지니까요. 강원도의 아침은 조용했다. 전날 저녁 명호와 은희는 서울 오피스텔로 떠났고 그 집에는 남은 선화와 침묵만 남아 있었다. 거실 한복판 선화는 혼자 앉아 서류들을 다시 펼쳤다. 테이블엔 은희의 이름이 적힌 혼인신고서, 명호의 도장, 그리고 그녀가 복사해놓은 신분증 사본까지 놓여 있었다. 그날 오전 선화는 동사무소에 전화를 걸었다. 가장 먼저 혼인신고의 효력 여부를 확인했다.
네. 아직 미처리 상태입니다. 본인이나 대리인 신고가 필요한데 아직 등록이 안 됐습니다.
전화기를 내려놓은 선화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모든 게 확실해졌다. 이건 은희 혼자 꾸민 계획이고 명호는 알고도 방조한 셈이었다. 곧장 그녀는 노트북을 열고 가사 전문 변호사 사무실에 상담 신청서를 작성했다. 불륜, 경제적 손실, 사기성 혼인신고 시도 모든 내용을 꼼꼼히 기재하며 증거도 첨부했다. 며칠 뒤 변호사 사무실에서 그녀를 만난 중년 여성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명백한 부정행위고 생활비 증거까지 있으면 위자료 청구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 여자는 혼인빙자 사기죄로 형사고소도 가능해요.
선화는 고개를 끄덕이며 가방에서 또 다른 파일을 꺼냈다. 명호와 은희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 캡처, 그리고 서울 리조트에서 찍은 사진, 오피스텔 주소, 대출 내역까지도 확보돼 있었다.
감정적으로는 억울하겠지만 법으로 끝장을 보려면 냉정해지셔야 합니다.
그 말에 선화는 살짝 웃었다.
감정으론 오래 못 갑니다. 그 사람한텐 이게 더 무서운 벌일 거예요.
그날 저녁 선화는 집에 돌아와 명호 앞으로 내용증명 한 통을 준비했다. 수신인 박명호, 제목 혼인 파탄에 따른 위자료 청구 및 퇴거 요구. 그녀는 내용증명에 이렇게 적었다. 귀하의 부정행위로 인해 혼인이 파탄에 이르렀으며 해당 사실을 입증할 객관적 자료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금일로부터 7일 이내에 본 주거지를 자진 퇴거하지 않을 경우 명도소송을 포함한 민형사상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며칠 뒤 명호는 전화를 걸어왔다. 목소리는 다급했고 당황이 묻어 있었다.
선화야, 나랑 한 번만 얘기 좀 하자. 나 지금 서울도 아니고 회사에서도 일 터졌어.
선화는 조용히 말했다.
명호 씨, 지금부턴 통화 녹음됩니다. 하실 말씀 있으면 변호사 통해 주세요.
또 전화가 끊기고 선화는 핸드폰을 테이블에 내려놨다. 창밖으로 보이는 저녁 하늘은 흐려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엔 조금씩 빛이 들고 있었다. 사람 마음이란 게 그렇죠. 한 번 무너진 신뢰는 아무리 다시 쌓아도 금이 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날 이후 선화는 절대 다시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은희의 집 앞 새벽 5시가 채 되지 않은 시각이었다. 선화는 조용히 담벼락 아래에서 차를 세웠다. 창문이 열려 있었고 은희의 웃음소리가 새어나왔다. 그 안에는 명호의 목소리도 섞여 있었다. 평범한 대화였다. 전날의 싸움도 병실에서의 뺨도 서류의 진실도 모두 없던 듯한 분위기였다. 선화는 핸드폰을 꺼내 녹음 버튼을 눌렀다.
혼인신고 취소해줘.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보험도 다 잘라놨어.
명호의 낮은 목소리, 은희는 웃었다.
내가 혼자 살려고 그랬을까? 당신은 결국 나한테 왔잖아. 그 여자는 이런 당신 못 받아들이니까 버렸고.
순간 선화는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다. 창문 틈으로 보인 두 사람의 얼굴, 침대에 기대 앉은 명호와 그의 무릎에 손을 얹은 은희. 정확히 오전 6시 15분 선화는 경찰서로 향했다. 사문서 위조, 혼인빙자 사기, 보험금 부당 청구 등 그간 자신이 정리해온 증거와 함께 민원 신고서를 제출했다. 담당 수사관은 눈을 동그랗게 떴다.
이거 다 직접 수집하셨어요?
네, 저도 속은 사람이지만 이제 끝내려고요.
며칠 뒤 경찰은 은희의 자택에 출입수색 영장을 발부했다. 명호는 도망쳤다.
그가 사라진 날 선화는 전세 계약 해지를 진행하고 강원도 집을 정리했다. 그 모든 일 이후 선화는 서울의 조용한 골목길로 이사를 갔습니다. 누구에게도 연락처를 주지 않았고 SNS도 다 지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3달 후 선화 앞으로 도착한 한 통의 우편, 혼인신고, 무효 확정 판결서. 봉투를 뜯으며 선화는 차분한 얼굴로 창밖을 바라봤다. 베란다 화분에는 작년 봄에 심었던 라벤더가 다시 피어 있었다. 그녀는 무언가를 쓰기 시작했다. 작은 노트에 단단한 글씨로.
다시 사랑을 믿을 수는 없어도 나 자신을 의심하진 않겠다.
이 이야기를 듣고도 누군가는 말하겠죠. 왜 더 크게 복수하지 않았느냐고. 하지만 선화에게 진짜 복수는 그 지옥 같은 이름들을 더는 입에 올리지 않는 거였습니다. 오늘도 늦깎이 극장 오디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